고지혈증이 있을 때 피해야 할 음식 다섯 가지에 대해서, 이 고지혈증은 우리나라 분들이 굉장히 많이 갖고 있는 성인병입니다. 고지혈증의 고민은 뭐냐면은요, 얘가 혈관을 막는다는 겁니다. 결국 이제 심근경색, 뭐 협심증, 뇌경색 이제 이렇게 온다는 거죠. 그래서 고지혈증 치료가 중요합니다. 물론 고지혈증 진단받으면 이제 약을 드시는 것도 가장 중요하죠. 그런데 의사 선생님들이 아직 약 드실 정도는 아닌데요, 음식 조절을 해보시죠, 이제 이렇게 말씀을 드리는 분들이 있습니다. 첫 번째, 여러분들이 피해야 할 음식은요, 고탄수화물 음식, 고당 음식을 피해야 합니다. 바로 밀가루 음식과 이제 튀김면, 라면 같은 그런 음식들입니다. 두 번째는요, 포화지방이 많은 동물성 지방입니다. 특히 비계가 있는 붉은 고기를 피하셔야 되고요. 버터라든지 마가린, 닭껍질 이런 것들은 콜레스테롤 높일 수 있기 때문에 피하셔야 됩니다. 그리고 간이라든지 내장탕, 곱창 막 이런 것들은 이제 가능한 드시지 않는 게 좋겠습니다. 세 번째는요, 나쁜 기름을 피하셔야 됩니다. 이 나쁜 기름은 동물성 기름인데요, 마가린이나 쇼트닝 이런 포화지방산이 많은 기름으로 만든 음식들입니다. 네 번째는요, 술이 이 고지혈증하고 관계가 있습니다. 고지혈증을 약 안 드시고도 조절하고 싶다, 이런 결심을 하신 분이라면 이 술을 많이 드시는 거, 과음을 피하셔야 됩니다. 마지막 다섯 번째는요, 달콤한 디저트를 피하셔야 됩니다. 버터나 우유로 만든 디저트에는요, 생각보다 콜레스테롤 높이는 지방이 많이 들어 있습니다. 그래서 최대한 피하셔야 되고,